자, 밑에 3번 보자. 두 분수 얘네들을 각각 소수로 나타내면 모두 유한소수가 된대. 이때 세 자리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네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쟤네들을 분모를 소인수 분해해볼게. 일단 176을 소인수 분해해주면 얘네들을 11로 나눠주면은 16이 되네. 16은 2의 4제곱이니까 일단 알 수 있는 건 첫 번째 수 같은 경우는 2의 4제곱 곱하기 11분의 13 곱하기 large A가 되겠지. 두 번째도 140도 마찬가지로 140을 7로 나눠보면 이제는 20이 되니까 2의 제곱 곱하기 5 곱하기 7 분의 17 곱하기 A가 되겠네. 그러면 각각 분모에 11이 사라져야 하고 그리고 7이 사라져야 돼. 즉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A가 11의 배수가 돼야 하고 11의 배수가 돼야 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A가 7의 배수가 돼야 돼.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A가 77의 배수가 돼야 되네. 그지? 결론적으로 A가 77의 배수가 돼야 한다. 이 조건을 만족하면서 세 자리 자연수야. 그러니까 A가 100 이상, A가 100 이상이고 999 이하가 돼야겠지. 그럼 일단은 77 자체가 두 자리니까 여기 1을 곱하면은 얼마지? 1을 곱하면은 154 부터 시작해서 쭈르르르 가가지고 77에다가 얼마야? 999를 아이고 또 계산해야 되네. 999를 얘를 77로 나누면 <laughs> 1 227이니까 3 해주면은 3, 7에 21이고 3, 7에 20. 아, 넘어버리네. 아이, 넘어버리네. 그러면은 12를 해볼까? 12를 해주면은 7이 14, 7이 14니까 15가 되고 나머지가 얼마니? 7에서 7, 3 빼고 3 되고 얘가 10에서 73이네. 아, 그러면은 12번째 수, 그러니까 77 곱하기 12까지는 999보다 작지. 그럼 154는 77 곱하기 2니까 얘는 77 곱하기 2니까 이 77의 배수 얘네들의 개수가 2부터 12까지니까 총 11개가 되겠지. 그래서 가능한 A 개수가 11개가 된다. 이렇게.